벌써 하면 어쩌자는 거야. 걸어와.
깨었어요. 문 깨었어.
대기해, 대기해, 대기해. 애니로 가, 애니로 가. 다시 애니로 가. 애니로 가.
오케이. 슈퍼보이님 먼저 쓸 준비 디펜스.
얘네 레벨 얼마야? 삼십삼? 오케이. 자, 내 말 잘 들어.
제가 슈퍼보이님 뒤에 있어요.
오늘 엉클몹 따로 캣빵 내거마. 오케이? 여러분, west로 걸어와. 디펜스 준비하면서 내, west로 걸어와. West로 걸어와.
어...
대기해, 대기해.
제가 먼저 쓸게요.
지금 퍼지면서 안에서 퍼져.
제가 먼저. 제가 먼저.
안에서 퍼져. 안에서 퍼져. 안에서 퍼져. 에스이에서 들어올 수도 있어. 디펜스 탱커들 정신 차리고 분포 잘 해, 해 있어야 돼.
네, 들어와요.
대기해.
제가 먼저.
앞에 디펜스. 지금 디펜스. 지금 디펜스.
제가 먼저. 오케이, 썼어요, 저는.
엉클, 뭐야. 엉클모마 south west로 얕게. 오, 사, 삼, 이, 일.
쓸 준비 좀.
나머지 디펜스하고 res 먹어. 디펜스하고 res 먹어. 지금 전부 다 south west로 오, 사, 삼, 이, 일.
필요하면 쓰세요.
지금 choke만 때려. Choke 하나. 전부 다 choke. 애니로 빼. 애니로 빼. 애니로 빼.
오케이, 뺄게요.
애니로 빼. 애니로 빼.
저는.
지금 큐더블유 쉬지마. 큐더블유 쉬지마.
저 cool 생기면 바로 쓸게요.
Heal up 최대한 하면서 north east로 다 빼.
저는 여기서 쓸게요.
갈린 사람들은 어거지로 오지 말고 애니로 다 빼.
저 썼어요, 저는.
엉클모 지금 cool, cool 얘기해.
지나가서 더 멀리서 쓰세요.
Cool.
오 초, 오 초, 오 초.
지나가서. 지나가요.
오케이.
그냥 쭉 지나가요, 일단.
엉클모 지금 choke로 west로 오, 사, 삼, 이, 일.
W 쓰면서.
나머지 대기. 나머지 대기. 엉클모 west choke에만.
지나가면서. 거기, 거기, 거기 써줘요.
지금 나머지 싹 다 south west로 오, 사, 삼, 이, 일.
유리하게.
나머지 싹 다 west로, 싹 다 west로.
저 다시 오 초 남았어요. 삼 초, 이 초, 일 초.
스킬 박았으면 들어가. 스킬 박았으면 castle 들어가.
저 쓸게요.
옵차하고 음식 먹어.
앞에 쓸게요.
Castle 싹 다 들어가. 싹 다 들어가. 싹 다 들어가. 얼른 싹 다 들어가서 대기. 얼른 싹 다 들어가서 뒤에 살려.
들어가야겠다.
문 들어가서 뒤에 못 오는 사람들 살려, 살려, 살려.
그러면 cool on.
오케이. 엉클모 들어가. 다 들어가. 일단 다 들어가. 일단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들어가죠. 들어가. 들어와야 돼.
엉클모 지금 문 앞에, 문 앞으로 나가.
들어와야 돼.
오, 사, 삼, 이, 일. 엉클모 문 앞에만, 문 앞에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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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엉클모 빼.
네, 송 대기 중.
엉클모 빼. 어, 엉클모 빼. 엉클모 빼. 엉클모 빼. 엉클모 빼.
이번에 제가 쓸게요. 쓴 거 봤어요?
나머지 에스이 게이트 문 앞에다가 오, 사, 삼, 이, 일. 문 앞에만 때려, 여러분. 문 앞에만.
저 썼어요?
깊게 갈 필요 없어. 빠져, 빠져, 빠져. 빠져, 빠져. 지금 디펜스, 지금 디펜스. 정면에 디펜스. 정면에 살려, 정면에 살려.
저 쓴 상태예요, 저는.
정면에 살려, 정면에 살려.
기다려주세요.
이 초.
저 이제 끝나요?
지금 엉클몹 에스이에다가 지금 오, 사, 삼, 이, 일.
끝났어요. 이거 써줘야 돼. 오케이.
지금 문 앞에만 때려. 문 앞에만. 문 앞에만 때려. 깊게 갈 필요 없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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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전부 다 들어가, 전부 다 들어가, 전부 다 들어가, 전부 다 들어가, 전부 다 들어가.
빼요, 빼요. 저도 일단 쓰긴 썼어요.
지금, 지금 나머지 cool 얼마야?
그, 일단 빼놔요.
Cool 언제야?
돌았어요.
돌았어요, 돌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대기, 대기, 대기.
저 말 교체할게요.
대기해, 대기.
저 이번에 말 교체.
지금 노스 쪽에 뭐 문 때리거나 뭐 이런 애들 없지?
혼자 해줘요.
West도 한 명 봐줘, 잠깐. 지금 전부 다 나머지 에스이 게이트 바로 앞에다가 때릴 준비. 오, 사, 삼, 이, 일. 바로 앞에만 때려, 여러분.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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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지금 디펜스 할 준비. 지금 디펜스 할 준비. 지금 디펜스, 지금 디펜스, 지금 디펜스, 지금 디펜스, 디펜스. 엉클모 에스이로 지금 얕게 오, 지금 사, 지금 삼, 지금 이, 지금 일.
그거 끝나면 W 바로 써줘야 돼요. 그거 끝나면.
에스이. 엉클모 에스이, 엉클모 에스이, 엉클모 에스이. 앞에 heal 떨고, 앞에 heal 떨고, 나 죽어. 앞에 heal 떨고, 나머지 다, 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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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엉클모 딜러 콜에 다 썼어요, 디피에스.
오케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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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저 이번에 왔어요. 이번 제가 쓸게요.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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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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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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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엉클모 cool on.
On on on.
오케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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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앞에 침묵 존나 많이 깔려있어. 엉클모 들어갈 때 조심해야 돼, 알겠어요?
확인 확인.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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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유지 유지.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우리 입구에 너무 많이 뭉쳐있다. 이거 조심해. 난 clerical 있어서 이렇게 하는 거야. 엉클모 지금 에스이 입구에다가 오, 사, 삼, 이, 일. 바로 앞에다가만 때려. 바로 앞에, 바로 앞에만. 빼 빼 빼.
저 썼어요. 저는 앞에서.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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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지금 전방에 디펜스, 전방에 디펜스, 전방에 디펜스. 전부 다 에스로 오, 사, 삼, 이, 일.
안에다 써줘야 돼. 안에다. 안에다 써줘야 돼.
지금 S로, 지금 S로, 지금 S로. 바로 앞에, 바로 앞에만, 바로 앞에만. 여러분 바로 앞에만. 빼 빼 빼 빼 빼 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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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들어가서 대기, 들어가서 유지, 들어가서 유지, 들어가서 유지, 들어가서 유지, 들어가서 유지, 들어가서 유지.
썼어요, 안에? 오케이, 아, 오케이.
엉클모 cool, 엉클모 cool 얘기.
썼네, 썼네. 나이스.
위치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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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오케이, 유지 유지 유지. 엉클모 지금 에스이 탱커한테 지금 오, 사, 삼, 이, 일.
저 이번에 저, 이번에 저 쓸게요.
지금 탱커 앞에 탱커한테만.
저 썼어요. 저는 썼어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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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빼 빼 빼 빼. 엉클모 빼야 돼. 엉클모 빼야 돼. 엉클모 빼, 엉클모 빼. 중간에 한 번씩 얘기해줘.
다음 거 써주세요. 다음 거 오면 쓰, 써주세요.
네프제님. 대기 대기 대기.
타이밍.
여러분 나머지 에스이 입구에다가만 오, 사, 삼, 이, 일.
이번에 써야 돼요. 오펜스
지금 바로 앞에만, 바로 앞에만, 바로 앞에. 빼 빼 빼 빼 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지금 전방에 디펜스, 전방에 디펜스, 전방에 디펜스, 전방에 디펜스 한 번, 디펜스 한 번, 디펜스 한 번, 디펜스 한 번, 디펜스 한 번.
Full on full on full on.
이번엔 저 썼어요.
어, 내
Full on.
해도 돼요?
엉클모 잘 들어.
돼요?
지금 에스이 성벽, 성벽 위로 지금 깊게 오, 사, 삼, 이, 일.
깊게? 깊게 들어가는 거 해주세요.
지금 에스이 성벽 위로, 성벽 위로, 성벽 위로.
같이 도와줘요. 깊게 가는 거 같이 도와줘요.
나머지, 나머지 걸어 내려와, 걸어 내려와. 지금 디펜스 깔면서 디펜스 깔려줘. 저, 전방에 디펜스 깔아. 지금 사우스로 깊게. 너 전부 다 오, 사, 삼, 이, 일. 지금 사우스 깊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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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게.
저 깊게 가서 써줄게요. 저는.
그냥 west로 빠지는 중.
저 썼어요. 깊게.
걸어와, 걸어와, 걸어와. 엉클모 cool 얘기해.
오, 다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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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저 지나가서 쓰세요. 저 보이면 지나가요.
어, 걸어와, 걸어와. 턴 조심하고 계속 걸어와.
저 보이면.
여러분 턴, 턴 조심. 안에 큐더블유 계속해. Cool on. 엉클모 지금 사우스로 깊게 오, 사, 삼, 이, 일.
Full on.
지금 사우스로 깊게. 여러분 캐치해. 씹새끼들 끝났어. 캐치해. 개새끼들 다 잡아. 다 잡아. 하나도 하나도 살리지 마.
서프 워로드 노스이스트 대기죠.
어, 다 도망가. 아, 다 도망가니까 다 잡아. 다 잡아.
East로 많이 빠져요.
족밥. 어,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가서 주댕이 씨발 그거 짜장면 쳐 넣어버려. 다 잡아.
게이트 두 개밖에 없습니다. 막으면 돼요.
다 잡아 그냥. 찌끄레기 새끼들 뭐.
에스이 게이트로 몇 명 갑니다.
서프 갭 zoning.
여러분 여기 여기 나한테 지금 letter 내렸어. 나 지금 삼 대 일 중.
서프 갭에서 northwest로 가야죠.
나 지금 나 지금 삼국지 찍는 중. 나 진삼국무쌍 찍는 중. 빨리 안, 빨리 와야 돼. 어, 다 죽여 이 새끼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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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이 새끼 팔 점 삼이네.
어, 잡아. 저 새끼 레터만 쫓아. 레터만 쫓아. 다 필요 없어. 레터만 쫓아. 다 필요 없어. 레터만 쫓아. 저 새끼 탱커 살려줘.
칠 레벨.
어, 강해져서 오라고 해. 뭐라고?
서프 갭에서 northwest로 이동 중 십칠 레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지금부터 regroup해. 지금부터 놀 지금부터 regroup 할 거야. 얘 빨리 레터만 좀 잡아봐 빨리. 여러분 레터만 빨리 잡아.
Northwest
어 레터만 잡아. 레벨 몇이라고?
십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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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구질구질하네 이거.
좀 뒤져.
이 파티 킬. 까비.
여러분 castle 안으로 싹 다. Castle 안으로 싹 다.